하나, 둘, 셋. 안녕하세요. 오늘은 물결 드라이를 해보려고 합니다. 먼저 섹션을 3번 정도 나눠줄 건데요. 맨 밑단은 물결이 안쪽으로 들어갈 수 있게끔 잡아줄게요. 두 번째 단부터는 물결 모양이 바깥쪽으로 뻗치게 잡아줄게요. 이렇게 섞어서 들어가면 너무 딱딱해 보이지 않아서 저는 더 예쁜 것 같아요. 주의하실 점은 높이가 안 맞는다고 해서 걱정하지 마시고 일단은 크게 한 번씩 잡아주세요. 고데기가 너무 여러 번 닿으면 오히려 드라이가 안 먹기 때문에 한 번에 잡아주시는 게 좋아요. 맨 윗단도 동일하게 진행해주세요. 앞머리 부분을 고데기로 잡아주고 옆쪽과 이어지는 부분도 물결을 살짝 넣어주실 건데요. 물결 모양 그대로 맞춰서 잡아주세요. 앞모습은 이 정도 모양이 나와주시면 되고요. 이제 뒤에도 똑같이 들어갈게요. 물결을 다 넣었으면 뿌리를 잡아줄 건데 고데기로 뿌리 쪽을 잡아 올려서 쉽게 살리실 수 있어요. 잡아놓은 물결이 풀리지 않도록 조심해서 뿌리만 잡아주세요. 자, 이렇게 오늘 드라이가 완성됐고요. 모두 쉽게 따라 하셨을까요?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번에도 다른 스타일링으로 찾아뵐게요. 그럼 안녕!